사업에 저희들 도의 세부 사업 나누는 과정에 대해서는 어, 정리는 되어 왔었는데 이제 국회 정액이나 내년 대비 활동에 대해서 아직 약간 구체성하게 보고드리겠습니다. 지금 원래 하고 저희들 에펙하고 산불하고 대선 새 정부 출범이 이어지면서 그동안에 주로 담당해왔던 좀 진행되어왔던 주요
연기한다고 하는 자체가 오 년 동안 볼거리 만든다. 오 년 동안. 단기하겠다. 이래서 그 옆에 전북지사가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
성격으로 좀 요지만 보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페이지에는 관련 어, 내용보다도 주요 제목이나 실행 조치 사항 중심
하고 이는 실무자 팀장들이 정확하게 만 어, 아주 자세하게 챙겨서 어려움이 있으면은
보고된 대로 십이조 삼천억 목표인데 현재 정부의 국비 캠프와 그 협의해서 국회 상임위 단계에서부터.
그래 이제 그 요번에 정치할 때는 여야를 내가 당을 타고 하지만 어쨌든 그래서 이제 트럼프 나라를 이끌어간다는 그런 자세를 이때까지 살아왔다고 그러면 한 번도 지금 경주가 경주 역사에 대해서 첨성대에 대해서 일월 날 그 이재명 그때 대표 당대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비비 투입해가 미리 설계도 하고 그래서 그때부터 흔들린 게 삼백 일 만에 유치 발표를 한 게 유월 이십칠일인데 이십사 년 그래서 한 오 개월 돼가지고.